옛날하고 아주 먼 옛날 호랑이 담배 피고 놀던 시절에 남해 번쩍 북에 번쩍 배추도사 무도사 도사님들 반갑다고 두 손 짝짝 으쌰샤샤 할아버지 재채기에 우르르릉 번개치고 할아버지 호통소리 온갖 귀신 도망치네. 동네방네 아이들이 재밌다고 으쌰샤 손뼉치며 으쌰샤.
아직 멀었나?
다 왔네. 이쯤 어딜 텐데. 옳지, 바로 저기다.
아니 어디야 어디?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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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쉬, 이제부터 조심해야 해.
알았네. 자, 여러분들도 조심합시다. 옛날하고도 아주 먼 옛날 어느 깊은 산골 마을에 늙은 어머니와 어린 아들 둘이서 살고 있었습니다.
나무 하러 가련?
네, 엄니. 오늘은 좀 늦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모두들 겨울 준비를 하느라 땔감 주문이 많거든요.
아유 참 얘야.
왜 그러세요, 엄니?
너 호랑이 조심해라.
호랑이요?
그래. 얼마 전 칠성이 아버지도 호랑이 만나서 큰일 날 뻔했다더라.
에이, 그깟 것까지 뭘 그러세요.
아이고 얘 좀 봐. 아, 칠성이 아버지도 조심했으니까 살았지. 인석아. 너같이 조심성 없어 봐라. 아이고.
아이 참, 엄니도. 엄니는 제가 호랑이 밥으로밖에 안 보이세요? <laughs> 자, 엄니, 그럼 다녀오겠어요.
아유 녀석. 어냐 그래. 아이고 불쌍한 녀석. 지 아버지만 살아계셨어도.
후, 후 덥다. 호, 호랑이.
아, 출출하던 참에 너 참 잘 만났다.
아이, 이제 죽었구나.
호랑이 조심해야 한다.
어, 그래. 아이고 형님, 이제야 만났군요. 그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형님?
뭐 형님이라고?
그렇습니다, 형님.
에이, 거짓말 하지 마라. 그럼 참 맹랑하구나. 그런다고 내가 너를 그냥 놔줄 줄 아느냐, 이놈.
형님, 어찌 키워주신 부모님까지 잊으셨어요, 형님.
에, 아니 이놈 보게 이 호랑이를 갑자기 불효자식 만드네, 이놈.
형님, 무척 변하셨군요. 그럼 저를 잡수세요.
에, 에,
형님이 시장하시다는데 아우된 몸으로 어찌 형님을 굶주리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서 저를 잡수시고 산 아래에서 형님이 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리시는 어머님을 뵙도록 하십시오.
야, 야 이놈아! 에, 가까이 오지 말고 거기 서서 차근차근 말해봐. 그렇게 뒤죽박죽 떠들며 울지 말고. 나는 호랑이고 너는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네 형이냐, 이놈아!
아닙니다, 형님. 형님도 본래 사람이었죠. 형님은 옛날 일이 전혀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네?
<laughs> 아무리 생각해봐라 생각날 턱이 있나? 형님 이마에 새겨진 왕자는 바로 형님 이름의 앞글자예요.
예? 아, 정말 임금왕자네. 그래서
아마 십오 년 전의 일이었죠?
여보, 왕지 못 보셨어요?
아니 왜 그래?
당신 마중 간다고 산을 갔대요.
뭐예요? 왕지가 산에를 가?
나하고 놀다가 아버지를 찾으러 산에 간다고 했어요.
아유, 당신은 산으로 가보세요. 난 승지 데리고 동네를 한번 돌아보겠어요.
알았어, 다녀오리다. 왕지야! 왕지야!
형!
왕지야!
왕지냐? 아니, 당신의 장난에 걸려 호랑이로 변해버린 왕지가 돌아올 리 없겠지.
예, 승지야. 꼭 형을 찾아가지고 돌아오마. 어머니 잘 모시고 있어야만 한다.
아버지.
그것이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었죠. 그 어머니는 산에서 이마에 임금왕자가 새겨진 호랑이를 보면 네 형이니까 같이 집으로 와야 한다고 자주 말씀하셨어요.
음, 정말 내가 어렸을 적에 사람이었던가? 정말 기억이 사라진 걸까?
그래, 그동안 어머님은 어떻게 지내셨니?
언제나 형님을 잊지 못하며 눈물로 세월을 보내고 계십니다.
네.
어서 저를 잡수시고 어머님을 뵈러 가세요.
어, 네가 내 동생이라니 반갑기 그지없는데 어찌 너를 잡아먹을 수야 있겠느냐. 자, 어서 일어나가라.
어? 그럼 형님 저하고 같이 가시죠. 어머님이 몹시 기뻐하실 거예요.
그, 어머님을 뵙고 싶은 마음이야 이루 말할 수 없지만은 나는 호랑이로 피어난 몸이 아니냐. 그러니 마음대로 뵈러 갈 수도 없구나. 네가 먼저 내려가서 나 대신 어머님을 잘 모셔라. 나도 며칠 틈을 봐서 뵈러 갈 테니까 알았지?
네, 형님. 그럼 꼭 오셔야 됩니다.
그래, 알았다.
어, 하마터면 죽을 뻔했구나.
잠깐!
네.
기계를 가져가야지.
아, 그렇군요. 어머님께 형님 소식을 전할 생각에 그만. <laughs>
조심해서 내려가거라.
네, 형님. 저 그럼 먼저 갑니다.
음,
아이머니나 이게 뭐야? 아유, 승지야, 승지야.
네, 어머니.
아유, 여길 봐라.
뭔데요? 어?
이거
아니, 웬 멧돼지가? 이거 호랑이 발자국인데 혹시 그 호랑이가...
웬 거냐 그게?
호랑이를 만나 도망치다가 여기서 죽었나 봐요.
아니 뭐라고? 그럴 리가 있나?
아, 어쨌든 잘 됐습니다. 내다 팔면 쌀과 옷들을 살 수 있으니까요.
그건 그렇다만 만일 동네 사람들이 잡아다 놓은 거라면 함부로 할 수 없지 않느냐.
걱정 마세요. 이건 우리 겁니다. <laughs>
어머니.
음.
역시 그 호랑이 짓이었구나. 그땐 거짓말을 했던 건데 호랑이가 속은 것은 어리석지만 그 효심은 참으로 날 부끄럽게 하는구나.
멧돼지 살려.
아! 너 싫어?
싫어.
너 정말 혼나고 싶어?
아유, 잡혀줘도 혼날 걸 뭐.
아니야, 살살 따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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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너 정말 나를 화나게 할 테냐?
거기서 날 잡으면 용치.
아니, 저 돼지 같은 놈이 또 도망가네. 어디 보자, 이놈. 예!
에이구, 간신히 도망쳤네. 이게 무슨 소리야?
예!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예!
에이, 저 바보 같은 호랑이가 어떻게 짐승의 왕이 됐지? 아이고.
예! 봤지? 예? 아유, 아이고, 속 터져라. 예! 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예, 멍청한 녀석.
저놈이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음, 아니 죽었잖아. 난 또 내 앞에서 까불기에 뼈대 있는 놈으로 보았지. 에이, 자, 이놈아, 너 죽어도 영광인 줄 알아라. 우리 어머니 드리는 거니까 넌 좀 참아라.
뭐라고? 그게 정말이냐?
네, 어머니께서 놀라실까봐 여지껏 숨겼는데.
아유, 호랑이가 영물이라더니 이토록 효성스러울 줄이야. 아휴, 다음부턴 따뜻한 음식을 장만해서 아들 대접을 해줘야겠다.
그렇게 하도록 하세요, 어머니.
이야! 이야! 짐승이 돼버린 자식을 미워하지 않고 음식까지 만들어주시다니. 랄라랄라라 랄라랄라.
어머? 어, <laughs> 아버지 저길 좀 보세요.
아니, 저건 호선생이 아니냐?
어, 아니, 사람들이 보고 있었네. 아이고, 쑥스러워라. 이야! 아니, 이거 최진사 어른 아니십니까?
오랜만이요, 호선생. 그간 안녕하셨소. <laughs>
<laughs> 아, 웬일로 이 험한 산중을 다 오셨소?
아, 그야 호선생 뵈러 왔지요. 예, 어여 인사드려라. 옛날 이 애비를 구해주신 생명의 은인이시란다. 내 미거한 여식이라오.
어, 효녀로 소문난 그 연지 아가씨라군. 그렇지.
왕진은 착한 연지 아가씨와 아우 승지를 결혼시키기로 했습니다.
참 다행이다. 호선생 덕분에 효자로 소문난 사위를 받게 됐으니.
자, 최진사 어른 오늘같이 기쁜 날 흠뻑 취해봅시다.
그러죠. 자, 듭시다.
이제 아우도 걱정을 덜게 됐군. 참 잘 됐어.
에이, 할머니 뒤에 숨기 웃기다 뭐. 치, 형도 그랬었잖아. 그치, 할머니?
암, 그랬고 말고.
어머님, 이제 그만 들어가 쉬세요. 애들 때문에 쉬시지도 못하고.
아유, 아니다. 애들하고 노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몰라.
어, 할머니, 할머니,
어머님, 어, 어디 편찮으세요?
아유,
예, 큰애야, 너 얼른 논에 가서 아버지 좀 모셔오너라.
네.
어, 어, 가만히 있자. 어머님 연세가 많으시지.
어? 아버지, 일어나시면 안 돼요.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편찮으신 몸으로 어딜 가시려고요?
아, 아니다, 이젠 괜찮아. 그보다도 너희 할머님께 산삼을 캐다 드려야 된다. 아.
그렇더라도 몸이나 낫거든 가세요, 아버지. 형아, 심심하다.
그래. 하지만 아버지 병환이 빨리 나으셔야 될 텐데.
어, 형아, 우리가 아버지 약을 구하러 가자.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큰아빠.
아니, 아버지, 아니.
할머니들이 산삼을 캐러 가신다면서 이렇게 나오시잖아.
오늘은 쉬세요, 아버지.
아니다, 예비보다 할머니가 더 급하시단다.
그럼 제가 모시고 가겠어요.
저도요.
너희들이?
<laughs> 어, 어, 아이고, 에, 그래 좋다. 우리 다 함께 가도록 하자.
야호! 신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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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버지 힘내세요.
오냐?
이젠 거의 다 올라왔어요. 이거, 이거, 이거 어찌라구나. 이거, 아이차, 자, 자, 으, 자, 으, 으,
샤. 어? 아버지, 여기 천년산삼 있어요.
오냐, 나 곧 올라가마.
어? 어? 아직 만지지 마!
와!
으아, 으아, 뱀이다! 아버지, 빨리 피하세요.
아니, 웬 울음소리가? 혹시
너희들의 정성으로 여지껏 편히 살아왔다. 그러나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건 왕지에 대한 일이야. 넌 앞으로도 날 대하듯 왕지 형님을 잘 받들어야 한다.
예, 명심하겠습니다, 어머니. 어서 일어나시기만 하세요.
오냐, 오냐.
어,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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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시면 안 돼요.
불쌍하신 우리 어머니 효도도 못했는데 어머니!
형님을 속인 것은 나빴지만 형님이 보여주신 효성에 감동하여 부모님 묘소 옆에 함께 장례를 올립니다. 부디 하늘에서나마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시어 한을 푸시기 바랍니다. 형님의 자식들은 제가 잘 돌보겠으니 후생일랑 걱정 말고 극락왕생하소서.
그 후 호랑이가 죽은 산 위에는 왕지를 닮은 바위가 생겨났습니다. 그 범바위를 올려다보며 왕지를 본받은 승진의 집안은 대대로 효자 효녀가 많이 나오는 훌륭한 가문이 되었답니다. 저것이 바로 그 범바위 산입죠. 자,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옛날하고 아주 먼 옛날 호랑이 담배 피고 놀던 시절에 남해 번쩍 북에 번쩍 배추도사 무도사 도사님들 반갑다고 두 손 짝짝 으쌰샤샤 할아버지 재채기에 우르르릉 번개치고 할아버지 호통소리 온갖 귀신 도망치네.
동네방네 아이들이 재밌다고 으쌰샤. 손뼉치며 으쌰샤.
옛날 옛날 옛적에 배추도사 무도사 나타났네. 백두산에서 배추도사, 한라산의 무도사.
도사라니 무슨 도사지요?
음, 이야기 보따리 가득 싣고 오셔서 우리를 즐겁게 해주시는 이야기 도사님이야.
우리 모두 모여서 이야기 보따리 불어보세. 아이들아 모여라, 모두 모여라. 옛날 옛날 옛적에.